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봄날, 충주 여행은 어떨까요? 색다른 여행 즐길 수 있다는데요. 충주의 명소는 물론 역사를 만날 수 있는 감성 시티 투어가 도시 손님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화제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
이른 아침 판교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충주역에 도착한 방문객들이 줄지어 관광버스에 오릅니다.
경기도 용인에서 왔습니다. 기분도 좋고 좋은 여행이 되리라 기대합니다.
오전부터 오후까지 알찬 여행을 위해 관광 전문 가이드가 동행합니다.
충주 시내 아주 아름다운 곳을 감상을 하시고 정말 행복하게 여행을 즐기신다라는 거를 표정으로 말해요.
시티투어 버스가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은 달천의 관광 명소 수주팔봉. 감상에 재미를 더하는 해설이 곁들여집니다.
어, 수주팔봉은 물 위에, 아, 봉우리가 물 위에 떠 있는 여덟 봉우리를 연상하는 그런 문구가 있고 아름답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충주의 과거와 현재를 두루 만나는 감성 시티투어는 지난해 사천여 명이 찾을 정도로 뜨거운 호응을 얻었고 올해 역시 기대감이 높습니다.
물소리도 너무 좋고 가슴이 빵 떨리는 느낌이에요. 너무 좋아, 최고예요.
이제 해설사 선생님들의 해설을 들으니까 그냥 왔을 때 지나쳐 갔을 것들이 좀 더 자세히 잘 보이는 것 같고요. 아이들 교육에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새하얀 벚꽃이 꽃망울을 터뜨린 수안보에서는 색다른 체험이 도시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꽃비를 맞으며 즐기는 수안보 노천탕 족욕 체험입니다.
이렇게 꽃 속에 또 발 족욕을 한다는 게 너무 좋고요. 어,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인데.
물도 너무 좋고 수질이 좋아서 그런지 발만 담그고 있어도 십 년은 젊어진 것 같아요.
어느새 출출해진 점심시간, 전통시장으로 향합니다. 군침 도는 충주의 별미가 손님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만두도 유명하고 순대도 유명하다고 소문은 듣고 왔는데 지나가면서 보니까 다 맛있어 보여서 걱정이 커요.
따끈따끈하게 끓여낸 시래기 순대국밥은 그야말로 추억을 부르는 맛. 관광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어, 옛날에 엄마가 끓여주시던 그런 순댓국도 생각나고요. 옛날 추억이 많이 생각나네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고향 음식 같이 시래기에다가 이래주니까 좀 특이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충주에서 즐기는 감성 시티투어. 마지막 코스는 폐광에서 관광지로 변신한 활옥동굴 체험입니다.
약간 무섭긴 하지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출발!
동굴 속에서 물속이 훤히 보이는 투명한 카약을 타고 즐기는 짜릿한 체험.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인기 만점입니다.
카약 처음 타봤는데 어, 이렇게 동굴에서 이렇게 타보니까 너무 이색적이고 좀 새로운 경험이 되는 것 같아요.
신비로운 동굴을 배경으로 인생사진을 남기며 여행의 마지막을 새깁니다.
하나, 둘, 셋. 너무 편하게 즐겁게 여행하는 게 우리 가족한테 너무 행복한 추억이었습니다. 시티 투어라고 하지만 자율적인 여행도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네, 오늘 충주 여기저기 많이 다녀봤는데 너무 예쁜 곳이 많았고 다음에도 또 어디 예쁜 곳 있나 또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충주에서 즐기는 최고의 하루, 충주 감성 시티투어. 도시 손님들의 입소문을 넘어 충주의 관광 활성화를 이끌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